저쪽이 보여. 이게 산을 탈 때와 또 멀리서 볼 때 그 산 한번 아, 멀리 보이는 탑이 있는 곳이 아마 조금 더 뿌옇군요, 날씨가. 네, 산타곤의 백두대간 제이십이 구간. 네, 오늘은 어, 안생달에서 작은 차갓재로 올라가서 작은 차갓재에서부터 어, 대간길을 시작합니다. 작은 차갓재에서 어, 저수령까지 약 십사 점 오 킬로미터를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위치는 안생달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올라온 위치, 작은 차갓재까지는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작은 차갓재부터가 아, 대간길이고 안생달에서 작은 차갓재까지는 접속 구간입니다. 어디? 네, 현재 위치 안생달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진행한 위치, 황장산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지금 잔설이 바닥에 이제 좀 많이 깔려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아, 상당히 포근한 편이고 현재는 아, 구름이 하늘에 좀 끼어 있습니다.
산 이름을 알아야 뭐 대충 대미산이랑 저게 대미산이가 빼쭉 튀나온 거야.
네. <laughs>
아주 대미산.
아, 대미산.
저 뒤쪽에 있는 거. 저기 대미산이랑.
네.
빼쭉 튀나온 대미산이라.
아,
저 뒤쪽에 빼줘 튀는 게 대미산이야.
저쪽 가도 저, 저 뒤에 저, 저.
대미산이 뭐.
저기 대미산이랑.
어.
네, 저쪽이
저 너무 주월산하고 저, 저 주봉 보이네, 저기, 저게.
대미산이랍니다. 아, 저 틈새로 보이는 주봉.
앞에. 가운데. 가운데 주봉, 저 주월산 보이네.
저 앞에는 모르지요.
어디에?
앞에 바로 보이는 산.
운당산, 운당산.
운장산? 확실합니까? <laughs> 아, 예. 황장산. 아, 중간쯤, 아, 오르기 중간쯤인데, 조망을 한번 봅니다. 전망대에서. 아, 네, 지금 정상 부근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 지금 멀리 보이는, 저쪽에 보이는 저 산이, 에, 월악산. 월악산 정상 같고요. 어, 요 앞에 보이는 게 대미산. 대미산 같습니다. 어, 이게 산을 탈 때와 또 멀리서 볼 때 그 산이 이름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도 저 두 산은 맞을 것 같고요. 어, 저 멀리 보이는 산그림에, 아, 정말 멋집니다. 저쪽에 보이는 산그림에, 오, 신비스럽지 않습니까? 네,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정상은 이 계단을 오르고 조금만 더 가면, 아, 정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산세가 정말 멋집니다. 아, 조망이 아주 끝내줍니다.
네. 황장산 아, 정상으로 지금 가는 이 길도 상당히 멋집니다. 네. 아, 이쪽에 보이는 암벽, 암벽도 상당히 높이도 높고 멋집니다. 네. 아, 여기서 바라보는 산그림에는 정말 그림이 그림 같습니다. 그림. 네, 이제 반대쪽을
소백산 바로 앞에 보이네요.
한번 아,
연화봉, 연화봉, 연화봉.
전망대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네. 저 멀리 보이는 탑이 있는 곳이 아마 소백산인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반대쪽보다는 조금 더 뿌옇군요, 날씨가. 네, 그리고 저 암벽 위에 있는 소나무 예술입니다. 네, 여기서는 사진을 하나 찍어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이제 정상이 코앞입니다. 네, 황장산 정상으로 가는 이 길이, 아, 이 길에 소나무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 이 소나무들이 바위에 꽂혀서 아주 강력한 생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무 자체도 상당히 이쁘고 멋지게 생겼습니다. 아, 이 키 큰 소나무도 살고 있습니다.
아, 산타곤의 백두대간 제이십이 구간. 아, 지금, 어, 현재 위치는 황장산입니다. 아, 황장산에서 인증을 하고, 어, 이제 문복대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위치 감투봉입니다. 감투봉. 네, 감투봉에서 한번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밑에 암릉 구간 정말 멋집니다. 네. 아, 아, 이 산이 잔설이 아직 남아 있어서, 아, 산에, 에, 백호 호랑이 줄무늬처럼 보입니다. 네. 어, 멋집니다. 네, 감투봉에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네, 이쪽 길은 아주 험한 길입니다. 네, 우리가 지나온 길입니다. 아, 경사가 상당히 있는 암벽 구간이었습니다. 아, 여기는 또 너른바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이 또 조금 전 또 조망과는 또 틀린, 아, 산세입니다. 아, 저 산도 상당히, 아, 뾰족하게 생겼는데, 아, 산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아, 첩첩산중 정말 멋집니다. 예, 이 겹쳐진 산능성이를 우리는 보통 산그림회라고 표현을 합니다. 산그림회가 아주 <clears throat> 멋집니다. 네, 이 바위에 자란 이 낙낙장송들, 아, 이 나무는 상당히 크게 이렇게 오랜 세월을 견뎌서, 아, 자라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네, 황장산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진행한 위치에서, 아, 조망이 좀 좋은 곳을, 아, 선택해서 이렇게 한번 카메라를 돌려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산이 얼마나 멋있는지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저기 저기 암릉 구간을 우리 산악회 회원님들이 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 카메라가 잘 보일는지 모르겠지만 눈으로는 어, 잘 보입니다. 네. 어, 이번 구간은 거리가 십사 점 칠 킬로미터지만 어, 이런 암릉을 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예상 시간을 여덟 시간 정도 어, 잡아놨습니다. 이 상당히 좀 경치는 좋지만 약간 위험스러운 그런 어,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 위험해서 카메라를 어, 집어넣고 어, 어느 정도 진행해서 다시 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진행 도중 아, 멋진 바위가 있어서 촬영을 해봅니다. 아, 저 바위 상당히 멋집니다. 네. 아, 지금 우리 지나온 길이 아주 암릉으로 되어 있어서 아, 음, 진행 속도가 빨리 할 수가 없습니다. 천천히, 에, 충분히 촬영을 하면서 천천히 진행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아, 네, 이 바위 상당히 멋있고, 이름하여 바위와 소나무. 네, 하나씩 착착 포개진 바위 위에 저렇게 소나무가, 큰 소나무가, 오래된 소나무가 아, 자라고 있습니다. 위에 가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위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포개져 있습니다. 아, 네, 소나무는 바위 위에 있는 거 약간 뒤쪽에 있군요. 네, 네, 뒤쪽에 있는 소나무입니다. 아, 이 소나무도 명품입니다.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아, 높, 높은 곳에 서 있는 소나무 어, 치고는 상당히 큽니다. 네, 바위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포개져 있고, 아, 지금 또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이 아, 웅장하진 않지만 아기자기하게 산들이 아기자기하게 아, 뭐, 멋을 풍기네요. 아기자기한 멋을 풍기네요. 아기자기한 멋을 풍깁니다. 명품 소나무입니다. 이 소나무도. 여기가 현재 바위, 산이 바위로 된 산, 산입니다. 바위로 된, 완전 바위로 된 산입니다. 네, 그 위에 지금 소나무도 자라고 참나무도 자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산의 나무들이 예, 전부 뿌리에서부터 한 가지로, 아, 한 줄기로 올라오는 나무가 별로 없고 이렇게 여러 줄기로 올라오는 나무가 대다수입니다. 저기 쫙 보시면은 뿌리에서 하나씩 올라오는 나무는 이, 이 나무, 이 나무 정도고, 여기 대부분 수종이 틀립니다만은, 아, 이 나무는 단풍나무 같습니다. 아, 단풍나무가 원래 저렇게 예, 여러 갈래로 올라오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대부분 여러 갈래로 나무가 아, 줄기가 올라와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신기하네요. 네, <clears throat> 현재 위치가 아, 벌재입니다. 벌재. 네, 이제 벌재에서 아, 문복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문경시가 아, 되겠습니다. 예, 여기 문경시 이렇게 쭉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황장산을 거쳐서 이렇게 벌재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문복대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올라가면 백두대간길이 연결이 되겠습니다. 이 위치에서 문복대는 삼 점 오 킬로미터, 네, 삼 점 오 킬로미터 진행하면 문복대가 나오겠습니다. 아, 황장산에서 여기까지는 오 점 오 킬로미터. 네. 길을 딱 중심으로 양쪽으로 군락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도 또 드문데 신기하네요. 이 군락지가 엄청납니다. 이게 이게 아마 전나무 군락지 같고, 예, 반대로 돌려보면은 이쪽은 소나무 군락지입니다. 예, 소나무 군락지가 이렇게 많이 형성되어 있고, 또 반대편은 전나무가 형성되어 있고, 아, 이런 군락지는 저는 처음 봅니다. 오, 상당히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이 길을 가운데를 두고 이쪽은 전나무 군락지, 반대쪽은 소나무 군락지. 아, 정말 신기합니다. 군락지도 상당히 잘 조성이 돼서 아, 숲, 숲이 아주 건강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어, 숲이 참 시-, 신비롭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은 전나무, 왼쪽은 소나무. 네, 아, 불재에서 문복대 진행하는 중간쯤 되는 지점에서 아, 조망을 한번 봅니다. 여기는 산이 좀 비교적 낮고, 아, 아담하면서, 어, 산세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아, 네. 네, 올겨울에 이렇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 지금은 양지 바른 곳에는 거의 다 녹았는데 이렇게 전설이 그래. 와, 이게 얼마입니까? 어, 한 일 점 오 미터는 쌓였습니다. 이렇게 눈이 파노라마 치듯이 저렇게 저까지 쭉 이렇게. 네, 아, 여기는 좀 멋지네요. 아주 멋집니다. 쭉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잔설이 남아 있는데도 이렇게 무늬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멋스럽게 멋지게 이렇게 눈이 물결을 이루고 있습니다. 물결이 아니고 파도? 파형? 파형으로 눈이 이렇게 녹으면서 이렇게 파여 있습니다. 에, 멋집니다. 에, 근사합니다. 이렇게 저 위쪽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에, 정말 멋지네요. 아, 이 잔설 파노라마가 아주 멋집니다. 아, 길이는 이 정도 되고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정도. 지금은 아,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살살살 녹아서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아, 멋집니다. 백두대간길이 아니면 아, 보기가 쉽지 않은 장면입니다. 네, 산타곤의 백두대간 제이십이 구간. 예, 현재 위치는 문복대입니다. 문복대. 이제 문복대에서 저수령으로 아, 진행을 하면은 저수령에서 도, 저수령에 도착하면 아, 오늘, 어, 대간은 종료가 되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아, 이제 저수령에 아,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백두대간 이십이 구간도, 어, 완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예천공 관광 안내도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저수령에서 다음 구간은 이쪽, 에, 이쪽, 어, 산행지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올라가면, 어, 촛대봉. 지금 우리가 이쪽에서 왔으니까 촛대봉, 시루봉, 싸리재 이렇게 다음, 어, 이십삼 구간에는 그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